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요일 밤의 즐거움 세계 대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특집으로 꾸며졌다고요?
그렇습니다. 너튜브 100만 특집으로 우리 신윤승 팀과 송필근 팀으로 또 대결이 펼쳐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반가운 얼굴도 많이 나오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나고 여러분의 투표로 승리팀이 결정됩니다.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필근 팀 먼저 공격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커플이 듀엣곡을 부르나요?
늦게 다니지 좀 마. 술은 멀리 좀 해봐.
10살짜리 애처럼.
아하하! 커플은 커플이에요.
아, 듀엣은 듀엣이죠.
네, 염색체가 좀 바뀐 거예요.
네, 좋습니다. 아, 저래도 잘 어울리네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윤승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누구인가? 누구인가?
궁예가 관심법을 쓰나요?
누구인가?
시력 0.5입니다.
오케이, thank you.
나쁘지 않았어요.
오!
누구인가 정확하게 읽었습니다.
시력 검사한 거예요.
네.
네. 자, 그럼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케데헌인가요?
못생겼어 죄송합니다. 우리는 못난이 사랑해.
아,
죄송합니다.
데몬까지 맞았어요.
네, 데몬이죠.
K 데몬까지 맞았습니다.
<laughs> 네.
아, 오랜만에 뵙네요.
네, 오랜만에 뵙죠.
네.
여전하시죠?
네, 누가 잘생겼다고 놀렸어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보시죠.
여러분, 지저분하고 더러운 벌레 때문에 힘드셨죠? 제가 20년 연구 끝에 사람에게는 무해하고 더럽고 지저분한 벌레만 죽일 수 있는 이 초강력 스프레이를 개발했습니다. 살짝만 뿌리더라도
아, 지저분한
터집니다.
역시 선배는 선배다.
터집니다. 아, 아, 대박이에요.
얼굴만으로 웃겨요. 아까 잘생겼다고 해놓고 빵빵 터지다니.
<laughs> 나쁜 사람들이에요.
나쁜 사람.
<laughs> 자,
잘생겼다고 해놓고 지저분한 거 죽으니까 빵빵 터져.
<laughs>
이어서 윤승팀의 공격입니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지뢰를 밟았나요?
은행 밟았어.
아우, 들지 마, 냄새나. 은행 밟았어. 냄새가 나요.
자, 그럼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보겠습니다.
바퀴! 바퀴! 바퀴!
어디에요? 저 바퀴순이에요.
반복!
바퀴!
Yes!
바퀴가 아니라 바퀴순!
반복!
바퀴!
순.
이것이 반복이다.
이것이 반복이다. 근데 이거는 신인들한테 너무 가혹합니다.
왜요, 왜요?
저분들을 어떻게 이겨요?
<laughs> 그렇죠. 얼굴 자체가 좀 반칙이죠.
어떻게 이깁니까? 그냥 쓰러져면 웃기는데.
반칙입니다. 네, 그렇긴 해요.
자, 좋습니다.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윤승팀의 공격입니다. 아, 남자가 실연을 당하나요?
쓰레기 버리셨죠? 과태료 부과합니다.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
아, 과태료!
아, 쓰레기를 버리셨죠? 아, 슬퍼도 지킬 건 지켜야 됩니다.
과태료! 자, 꽃 버렸다가, 아유, 자,
저러면 안 돼요. 꽃 버렸다가 혼이 났습니다. 이제 그나마 세진이가 조금, 예, 면을 좀 세워주는 것 같아요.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어요. 네, 끝나가는데 이제 마음을 열고 있어요.
좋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 보겠습니다. 어이, 뭐죠? <laughs> 트럼프가 왜 목탁을 치고 있죠?
나무아미타불 관세 다운.
관세 다운! 관세 다운!
코리아 관세 다운.
코리아 관세 다운! 아주 시의적절합니다.
김성원 출연료 up.
니가 잠깐만요! 왜 보리 출연료 얘기?
Shut up, shut up. 예래 둘 거 down.
왜?
Hey, hey, hey!
왜?
왜?
대본에 없는 거 하고 있어, 저거요. <laughs> 뭐야?
저분은 코빅 갔다 온 이후로 자기 할 말 다 합니다.
<laughs>
그냥 하고 싶은 말을 막 해요.
자, 좋습니다. 그럼 이어가 보죠. 윤승팀의 공격입니다.
아, 이것은 순수한 영혼만이 들 수 있다는 토르의 망치인데요.
자비스, open the mask.
오! 오, 아이언맨이 나왔어. 오, 닮았어.
Oh my God.
그렇죠. 못 들죠. 드디어!
I'm Groot.
드디어 뭔가 하려고 그루트!
I'm Groot. I'm Groot. I'm Groot.
그루트도 못 들어요.
아유, 치우는 놈 따로 있고 어지르는 놈 따로 있고.
<laughs>
뭐야? 엄마가 순수한 영혼
야, 재밌다. 오, 재밌어요.
치우는 놈 따로 있고 어지는 놈 따로 있었어요.
그렇죠. 저렇게 장난 다 치고 나면 엄마가 치워주시죠.
엄마가 가장 강력합니다. 그렇죠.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어서 필근팀의 공격도 감상하시죠. 오랜만입니다.
생일 축하해. 촛불 꺼.
알겠어.
<laughs> 아, 귀여워요.
야, 우리가 도와주자.
<laughs>
아, 왜 안 되지?
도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도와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자, 선물.
고마워. 내가 볼에 뽀뽀해줄게.
응.
아, 생일 축하해. 나도 선물.
어, 고마워.
아, 뭐야. 나는 왜 볼에 뽀뽀 안 해줘? 잉.
알았어, 내가 볼에 뽀뽀해줄게. <laughs>
아! 볼에 뽀뽀! 볼에 뽀뽀! 저걸 그렇게 하겠다고?
저게 정태호 씨였군요.
예. 정태호 씨가 이거 진짜 웃길 것 같다고.
네.
아, 역시 틀렸.
분장을 저만큼 해놓고.
예, 역시 틀렸어요.
마지막으로 윤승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가보시죠.
독사에게 물려서 빨리 독을 제거해야 돼.
오. 오.
아, 독을 제거하나요?
준비되셨죠? 과태료 부과합니다.
과태료!
아, 반복!
<laughs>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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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뱉으셨죠?
반복!
네, 좋습니다.
팀도 자, 이렇게 모든 대결이 끝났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모든 참가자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고요. 네. 아유, 우리 선배님들 정말 든든합니다. 네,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선배님들.
어떻게 이겨?
어이야!
어떻게 이겨요, 이걸?
야, 정말 결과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못 보겠어.
필근팀과 윤승팀 압도적인 차이로 필근팀 승리! 자, 세계 대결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네, 지금까지 세계 대결!
대결!